네, 반갑습니다. 배방 박사입니다. 네, 오늘도 평택 근접 생활권입니다. 평택 아산 테크노밸리에 위치하고 있는 이 층 백 평대 상가 사무실 임대 물건 소개를 좀 해드리겠습니다. 한의원이라든가 마사지샵, 필라테스, 그 다음에 체육관, 회사 사무실 등 용도로 쓸 수 있는 예, 삼 층 꼬마빌딩 중에 이 층 백 평대 사무실 임대, 예, 상가 임대권, 예, 이 층 백 평입니다. 백 평. 예, 계약 면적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구십팔 평. 아산 테크노밸리 가장, 예, 모던한 건물입니다. 가장 모던한 건물. 네, 한의원, 마사지, 필라테스, 짐, 체육관, 회사 사무실, 예, 이런 용도로 쓰기 좋은 이 층 백 평입니다. 엘리베이터 십삼 인승짜리 설치가 되어 있고요. 또한 우리 건물 앞뒤로 주차장이 충분하게 확보되어 있으니까 주차하시기도 좋은 상가임대 물건인데요. 이 층 백 평. 어, 우리 건물주께서 렌트프리 기간 충분히 제공한다고 하니까요. 관심을 가지고 좀 봐주시기 바랍니다. 네, 건물 내부로 좀 들어왔습니다. 네, 건물 후면입니다. 후면. 건물 뒤쪽에 엘리베이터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앞쪽은 계단이고요. 네, 건물 뒤쪽에 후면에 주차장도 널찍하고 보시는 바와 같이 십삼 인승짜리 엘리베이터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네, 현재 우리 건물 일 층은 음식점, 이 층은 애견 호텔이고요. 바로 여기, 예, 이 층 백 평입니다. 네, 근생 사무실 용도로 봐주시면 되겠고요. 엘리베이터 설치가 돼 있거든요. 복도도 굉장히 넓지만은, 어, 내부가 약 구십팔 평 정도 됩니다. 어, 또한 오십 평, 오십 평 이렇게 분할해서 오십 평 단위로 임대도 가능합니다. 화장실은 남녀 이렇게 각각 분리되어서, 어, 이용하실 수 있도록 그렇게 돼 있고요. 지금 보시면은 네, 여기는 이제 건물 앞쪽인데요. 전면인데요. 약 이십 미터 도로 대로변인데, 에, 건물 앞에서는 이제 계단을 통해서 이 층에 올라다니시고 건물 뒤에서는 엘리베이터로, 어, 다니시도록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보시면 이제 화장실이 남녀로 돼 있고, 네, 보면 남녀 이렇게 구분, 구분해서 이제 사용할 수 있도록 전용 화장실이 마련이 돼 있고요. 네, 보면은 출입문이 두 개예요. 네, 출입문이 두 개이기 때문에 에, 오십 평씩 분할해서 사용도 가능합니다. 최근까지 이제 세입자가 있다가 계약 기간이 돼서 나갔어요. 네, 그래서 바로 제가 이제 광고를 해드리는데요. 어, 천안, 어, 평택 생활권이죠. 평택 근접 생활권, 어, 아산 둔포, 아산 테크노밸리, 네, 중심부에 위치해 있습니다. 네, 내부 좀 보여드릴게요. 에, 보시면은 천정, 네, 천정은 이제 노출 페인팅으로 해서 깔끔하게 마감이 돼 있고요. 네, 바닥 공사도 보시는 바와 같이 다 돼 있습니다.
네, 삼 층 중 이 층에 해당되고요. 계약 면적은 약 구십팔 평 정도 널찍합니다. 좌측에 보시면 테라스 정말 널찍하고요. 그 다음에 칸막이 휴게실도 다 되어 있습니다. 에, 전 세입자가 보증금 삼천에 월세 삼백만 원, 그 다음에 관리비 삼십만 원 이렇게 들어있었는데요. 사실 최근에 이제 경기가 어렵잖아요. 그래서 보증금 월세, 그 다음에 렌트 프리까지 건물주가 충분히 제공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월세하고 보증금도 이제 원하시는 가격만큼 협의를 해드리고, 어, 렌트프리도 충분히 드린다고 하니까, 최근에 이제 우리나라 대출도 어렵고 내수 경기가 어렵잖아요. 상가 사무실 하시는 분들 정말 어려운데, 에, 이렇게 백 평대 평택 생활권에 가까이 위치해 있는 아산 둔포 테크노밸리 중심, 시내 중심부에 위치해 있으니까 뭐 한의원이 됐든 필라테스가 됐든 짐, 체육관이 됐든 뭐 카메, 촬영 스튜디오라든가 그 다음에 주변에 또 삼천삼백, 삼백삼십 개 정도 중소 중견기업체들 많이 입주해 있으니까 기업 회사 사무실로 사용하기도 상당히 이제 좋은 공간입니다. 백 평. 네, 우리 상가 앞뒤로 어, 도로가 양쪽에 물려 있으니까, 예, 이십 미터, 십이 미터 도로 양쪽에 물려 있거든요. 그러니까 평택 가까운 아산 둔포 테크노밸리 인근에 사무실 찾는 우리 고객분들 좀 유심히 봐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건물은 둔포 이지대원 아파트 육 단지 앞에 위치해 있고요. 에, 토지는 준주거 지역이에요. 네, 준주거 지역. 우리 건물 대지는 백칠십삼 평 이십 년도 신축 건물입니다. 네, 신축 상가 사무실 임대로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보시는 바와 같이 이제 전면에 테라스도 아주 널찍하게 되어 있습니다. 앞에가 확 트여 있어요. 네, 네, 이렇게 폴딩 도어까지 건물주가 다 설치를 했기 때문에, 어, 아마 내부 인테리어도 상당히 잘 되어 있잖아요. 예, 건물 앞에가 이제 공원지구이기 때문에 영구 조망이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시원하게, 바로 건물 옆에 또 테크노 호수공원도 위치해 있어요. 그래서 산책하기도 좋고, 어, 이쪽 아산 테크노밸리 내에서는 가장 감성적이고 가장 모던한 건물입니다. 그래서 한의원이라든가 필라테스, 그 다음에 짐, 스튜디오, 촬영 스튜디오, 그 다음에 회사 사무실로 사용하기 좋은, 에, 백 평대입니다. 평택 시내에서 십 분 거리, 네, 오산에서 삼십 분, 천안 시내에서 한 십오 분 정도 잡으시면 됩니다. 네, 우리 건물 주변에 이제 대규모 테크노밸리 산업단지가 위치해 있거든요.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등 약 삼백삼십 개 업체가 모두 입점해 있는 상당히 이제 경기가 좋은 지역입니다. 핫한 지역이죠. 네, 한의원, 마사지샵, 필라테스, 짐, 스튜디오, 기업 사무실로 쓰기 좋은, 네, 백 평대. 네, 최근에 이제 전 세입자가 명도를 했기 때문에 기본 인테리어가 보시는 바와 같이 이제 다 갖춰져 있습니다. 천정이라든가 바닥이라든가, 어, 텍스라든가 폴딩 도어, 그 다음에 화장실 남녀, 뭐 이렇게, 에, 어, 보시면은 큰 돈 안 들이고 바로 입주하셔서 바로 이제 영업을 하실 수 있는, 에, 그러한 공간으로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에, 건물주가 꼭 이 말씀 전해달라고 하는데요. 렌트프리 기간 충분히 드리고, 에, 보증금 월세도 어, 원래는 보증금 삼천에 월세 삼백만 원, 그 다음에 관리비 삼십만 원 받았었는데, 에, 보증금 월세 원하시는 만큼 충분히 맞춰 드린다고 하니까 본 건물에 대해서, 어, 본 상가 임대 물건에 대해서 좀 관심 있으신 분께서는 배방 박사에게 전화를 주시면은요, 제가 소상하게 관련 정보 드리고 현장까지 차분하게 안내해 드렸습니다. 임대가격 정보 간단하게 말씀드릴게요. 건물은 이천이십 년도 신축입니다. 엘리베이터 십삼 인승, 이 층 사무실 상가 임대니까 엘리베이터 당연히 있어야 되겠죠. 큼지막한 십삼 인승 엘리베이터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화장실도 남녀 구분이 되어 있습니다. 네, 널찍한 테라스 보유하고 있는 상가 임대 계약 면적 구십팔 평입니다. 구십팔 평대 임대 물건인데요. 에, 우리 물건 보증금 전 세입자입니다. 전 세입자가 보증금 삼천에 월세 삼백만 원, 그 다음에 관리비 삼십만 원 이렇게 부담을 하고 어, 이 년간 영업을 했는데요. 에, 만기 명도를 해주, 해주셨습니다. 이사를 나가셨거든요. 그래서 현재 보증금 사-, 어, 경기가 안 좋기 때문에 에, 보증금하고 월세 관리비는 건물주께서 충분히 협의를 해 드린다고 그렇게 에, 광고를 해달라고 하시네요. 어, 정상 영업을 하실 수 있도록 최대한 렌트프리 기간도 드린다고 하니까 이지더원 아파트 바로 앞에 시내 중심부에 위치하고 있는 어, 이 층 상가 임대 물건 좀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한의원 사무실, 그 다음에 마사지샵, 필라테스, 어, 짐, 체육관, 촬영 스튜디오, 기업회사 사무실 용도로 쓰기 좋은 아산 둔포면 석곡리, 행정구역은 아산시 둔포면 석곡리, 네, 준주거 지역에 위치하고 있는 이천이십 년도 신축 건물의 이 층 상가 사무실 구십팔 평 임대물건 소개를 좀 해드렸습니다. 본 매물에 대해서 상가 임대권에 대해서 상담이 필요하신 경우 배방 박사에게 전화를 주시면은요, 어, 우리 고객께서 정상적으로 입점하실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지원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